사탄이 속삭이며 하는 말들. 1. 하고 싶은 것을 어떻게 참아? 안 하면 병나니까 일단 하고 봐. 2. 아무도 본 사람이 없으면 그만이지. 3. 괜찮아, 남들도 다 하는 것인데 뭐. 4. 신앙에는 별다른 지장이나 문제가 없어. 5. 나중에 그만두면 돼. 6. 죄책감을 가질 필요 없어. 별것도 아닌데 뭐. 7. 그냥 대충 넘어가. 8. 세상적인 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그런 것인데 하나님도 다 이해해 주실 거야. 9. 다른 사람 말에 신경 쓸 필요 없어. 네 생각이 맞아. 신경 쓰지 말고 하던 대로 하면 돼. 10. 혹시 마음에 찔리면 모른 채 하고 넘어가. 11. 적당히 둘러대. 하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 12. 회개. 회개는 무슨 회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인데. 악마들이 모여서 어떻게 하면 기독교인들을 실족시키느냐란 주제로 회의를 했다. 한 젊은 악마는 간단합니다. 그들을 전부 죽이면 됩니다 라고 말했다. 늙은 악마는 옛날에 기독교인들을 많이 죽였지만 한 사람을 죽이면 순교의 피가 씨가 되어 기독교인들이 수천 수만으로 늘어났다고 대답했다. 다른 젊은 악마는 죽이지 말고 감옥에 가두면 전도하러 돌아다니지 못할 것 아닙니까 라고 말했다. 늙은 악마는 감옥에서 모두 기도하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쓸데없는 방법이라고 대답했다. 그때 간교한 늙은 마귀가 배를 하나 냈다. 그것은 예수를 잘 믿게 하고, 기도를 하게 하고, 성경을 읽게 하고, 전도를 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는 등 자유를 주자는 것이었다. 그러나 오늘은 불편하니까 내일부터 하자는 게으른 마음을 심어주자는 것이었다. 게으름은 악마의 가장 강력한 무기다. 부지런한 사람에게 악마의 계교는 힘을 잃는다. 사탄이 어느 날 한 청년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10개의 병을 보이면서 말했습니다. 이 중 9개의 병에는 꿀물이 들어있고 한 개에만 독약이 들어있는데 10개 중에 하나를 마시면 엄청난 돈을 주겠다. 청년의 눈앞에는 산더미 같은 돈이 오락가락했습니다. 그래, 딱 한 번만 하는 거야. 이번 한 번이면 평생을 고생 안 해도 될 테니까. 청년은 떨리는 손으로 진땀을 흘리며 한 병을 골라 마셨습니다. 아찔했습니다. 곧 청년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야, 내가 살았구나. 사탄은 청년에게 엄청난 돈을 주고 돌아섰습니다. 그러면서 다음번에 언제라도 9개 중에 하나를 마시면 돈을 곱으로 주겠다는 말과 함께 웃으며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청년은 오랜 방탕 생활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온 몸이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돈이 떨어지자 사탄을 불러내기 바빴습니다. 처음에는 고민했으나 나중에는 어느 병을 골라야 할까 고민하지도 않았습니다. 어느덧 청년은 백발 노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딱 두 병이 남았습니다. 노인은 벌벌 떨리는 손으로 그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했습니다. 노인은 마침내 마지막 잔을 마셨습니다. 노인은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노인은 기뻤습니다. 그러나 그때 사탄은 남은 마지막 한 잔을 훅 하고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는 말했습니다. 처음부터 독약이란 없었다. 그러나 너는 돈이라는 나의 독약에 이미 죽어가고 있어. 나는 너의 청춘을 망가뜨렸지. 사람으로 태어나 다른 것은 아무것도 모르고 오로지 돈만 아는 최고의 바보로 만들었지. 너는 이제 영원히 죽게 된다. 사탄은 유유히 웃으며 돌아갔습니다. 욕심을 삼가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십시오.